어서오세요. 자연이 좋은 여자입니다. 자, 오늘은 요게 뭐냐면 오뎅이거든요. 어묵, 부산 어묵을 맛있게 한번 요리해 볼게요. 자, 먼저 어묵을 가늘게, 아주 가늘게 채를 썰어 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어묵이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기름기 있는 거를 사용할 때는 요 우유팩, 도마에다가 기름기 묻히기 싫어 가지고 요 우유 먹고 우유팩을 말려놨다가 요렇게 이제 기름기 있는 거나 김치 쓸 때 요거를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어묵만 먹으면은 너무 담백해 가지고 요 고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저는 있어 가지고 냉동실에 먹다 남은 고기가 있길래 요거 이제 썰어서 같이 오뎅이랑 같이 먹으면은 제가 또 고기를 좋아해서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안 넣고 오뎅만 해도 맛있답니다. 썰어 놓고 고기를 다 썰었기 때문에 이제 요거 팩은 치우고 도마에다 먼저 이제 여기 청양고추, 여기 들어갈 재료, 부재료를 준비하는 거예요. 칼칼하게 먹고 싶어서 청양고추 5개 아주 쫑쫑 썰어 줄게요. 그 다음에 대파 흰 부분, 아니 흰 부분이 아니고 요 파란 부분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재료는 이렇게 다 준비를 했고요. 이제 오뎅을 먼저 볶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요 오뎅하고 고기를 먼저 볶아줄게요.
이때 간을 저는 요 액젓 한 숟갈, 그리고 간장, 진간장 2숟가락, 자, 요 정도 익었을 때 저 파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파 채 썰어 놓은 거. 맛있는 냄새가 아주. 청양고추, 설탕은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게 양파가 냉동 양파라 가지고 대충 보세요. 저는 이렇게 양파를 싹이 나 그냥 놔두니까 싹이 나가지고요. 다듬어서 썰어 가지고 냉동실에다 넣어놓고 사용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거 마늘도 저는 냉동 마늘이에요. 이렇게.
자, 이때쯤 제가 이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싱거운 듯 해서 간장을 한 숟가락 더 넣겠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요렇게 하얗게 해서 먹어도 맛있는데요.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넣으셔도 괜찮아요. 빨갛게 드시고 싶으면 고춧가루를 넣으시고, 요렇게 그냥 하얗게 요 상태에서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저는 고춧가루는 안 넣고 빨갛게 먹겠습니다. 제가 고춧가루 안 넣고 어떻게 빨갛게 먹냐, 잠시 기다려 보세요. 이제 다 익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다 익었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 접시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 자, 접시에 담을 때는 요거 숟갈 요걸로 퍼서 이렇게 여기다가 요거는 빼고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 이건 이제 먹을 때 참기름을 이렇게 뿌려 가지고 먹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뭘 뿌리냐면은 여기다가 요거 케찹 있죠. 요 케찹을 뿌려요. 제가 한번 이렇게 케찹을 이렇게 먹으면은 제가, 아이고 흘렸네. 자, 이렇게 케찹 뿌린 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케첩을 뿌려서 먹으면은요, 느끼하지도 않고 색다른 맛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해 드셔 보세요. 고기 같이 한번 씹어 먹어보면은 맛있어요. 오늘도 저는 이렇게 오뎅 볶음으로 맛있게 한 끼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